안녕하세요. 오늘은 옵티미즘 기반으로 airdrop이 예상되는 프로젝트의 트랜잭션 남기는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 옵티미즘 공식 웹에 접속해줍니다. 상단 메뉴 중 bridge를 클릭한 뒤 이더리움 mainnet에서 옵티미즘 mainnet으로 전송할 이더리움 수량을 입력해줍니다. Bridge에는 약 20분이 소요됩니다. 시작 시 너무 적은 토큰 수량으로 하는 경우 차후 진행 과정 중 수수료 부족으로 출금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니 수수료를 고려해서 적정 수량의 이더리움으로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클리퍼스왑입니다. 우측 상단의 swap 탭으로 이동하여 토큰 swap을 진행합니다. 이때 수수료를 위한 이더리움을 반드시 남겨두어야 합니다. Transaction이 완료되면 영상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다음은 피카로 이동하여 Trade Now를 눌러줍니다. Trade 탭에서 이더 USD pair 거래를 진행합니다. 왼쪽 상단의 Vault 탭을 눌러준 뒤 staking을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 페가수스 파이낸스 웹으로 이동합니다. Trade에서 영상과 같이 이더리움을 wrapping하여 trading을 진행합니다.
영상 하단에서 더보기를 누르시면 사이트별 공식 주소 확인이 가능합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알람 설정을 통해 빠르게 정보와 소식을 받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